목사 된다 이러더라고요. 제가 머리에 털나고 누가 목사 된다고 처음 저에게 말하는 거였어요. 아니, 제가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왜 저 아줌마가 나보고 목사 된다는 말을 할까? 잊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분이 성령의 영감으로 말씀하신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목소리가 크다고 뭐라고 말씀하지 마세요. 그게 다 큰 목사가 될 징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관건은 이 주님이 저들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여기서 저들이란 복수입니다. Their faith. 그러니까 병자 당사자의 믿음도 있었겠지만 그를 데리고 온 사람의 믿음도 예수님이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과정에는 개인의 노력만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이 스스로 예수님께 올 수 없기 때문에 오도록 돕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 많은 사람들의 믿음도 예수님이 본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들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주님이 보실 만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직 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했습니다. 땅에서 죄를 사할 권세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땅에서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아야 됩니다. 천국 갈 때까지 기다리면 안 됩니다. 죄 사함은 이 땅에서 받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영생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기 시작하는 것처럼 죽은 다음에 영생을 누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믿는 순간부터 영생을 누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에 인자가 온 것은 너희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영생은 믿는 순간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죽은 다음에야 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우리 가운데 천국이 임하는 것이고 우리가 여기에서 천국 백성이 되고 천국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죄사함도 죽은 다음에 하늘에서 받는 게 아니고 죄사함은 이 땅에서 받는 것입니다. 그 좋은 예가 바로 이 중풍병자의 병이 낫는 것입니다. 아직 세상에 있을 때 나아야지요.
아직 살아있을 때 병이 나아야지요. 죽은 다음에 병이 낫는 것은 무의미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을 때 병 고침을 받아야 되는 것처럼 죄사함도 천국에 가서야 교회가 그의 죄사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닙니다. 죄사함을 믿는다면 사람이 아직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그 사람이 믿고 회심해서 죄사함을 얻게 하는 것이 그게 복음의 전달에 성공하는 것이고 그것이 전도에 성공하는 것이고 그것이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성공하는 것이고 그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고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신 목적이고 교회에 죄사하는 권세를 주시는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직 젊을 때, 건강할 때, 아직 내 삶이 평안할 때, 기회가 있을 때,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믿음으로 죄사함을 얻고 죄사함의 확신을 얻고 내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죄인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고 비록 죄인이었지만 의롭다 하시는 은혜를 입어서 이제는 의인의 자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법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는 죄인이고 나는 지렁이와 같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하고 나는 믿음이 없고 나는 성경도 모르고 기도할 줄도 모르고 나는 약하다. 마치 이것이 겸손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는데 여러분의 자녀가 허구한 날 어머니 아버지 앞에서 엄마 아빠 나는 공부도 못하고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나는 바보고 그런 부모가 좋겠습니까? 죽을 노릇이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비록 죄인이었지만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허구한 날 고개만 숙이고 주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죄인이에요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내가 비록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의롭다함을 얻고 내가 이제는 의인의 자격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내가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손님이 아니고 외인이 아니고 구경꾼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의 자격으로 나아가오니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고 하나님이 내게 기업의 분깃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고 이게 겸손한 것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은 내 생각, 내 주장이 어떠하든 주님의 말씀을 우선순위로 여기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생각하는 것이 그게 겸손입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왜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고 성경이 침묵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호기심을 갖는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가인이 누구와 결혼했느냐 이런, 그거 알아서 뭐 하게요? 누구랑 했겠지요? 성경이 말하지 않는 이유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신앙과 삶에 대해서 필요하고 충분한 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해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고 보여주시는 것 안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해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다 터득을 한 다음에 다른 걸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 그걸 알지도 못하면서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은 그것은 바른 것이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죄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있었다는 것이고 그 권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이고 오늘날 그 권세가 우리에게 유효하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